그건 뻔뻔이 아니죠. 무능한 거죠. 남을 통하지 않는 성공이란 건 이 세상에 있을 수가 없어요. 경쟁이란 말은 나하고 하는 거예요. 어제의 나, 일 년 전의 나. 굉장히 성공하는 선배님들을 많이 뵙니다. 제가. 제가 직업이 마케팅을 하는 마케터다 보니까 좀 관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제 관찰을 했는데, 아, 이분들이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왜냐하면 하나의 제가 공통점을 발견한 건 뭐냐? 모든 분들이 객관화 능력이 되게 뛰어나세요. 여러분들 멘탈을 관리한다 뭐 이런 얘기를 쉽게 합니다. 감정을 조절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의 핵심이 뭐냐면은요, 무조건 내 감정을 참고 뭐 그렇다고 느껴지는데 그렇게 안 느끼고 이게 아니에요. 그 모든 것의 핵심이 뭐냐면은 객관화의 능력이에요. 자, 제가 하는 훈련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훈련. 깨진 건 보고서지 내가 아니다. 깨진 건 실적이지 내가 아니다. 그거예요. 이거를 컴퓨터 바탕화면에 깔아야 돼요. 일단. 여러분 출세하는 얘기를 하나만 해드리면은 뻔뻔하셔야 돼요. 뻔뻔하셔야 출세해요. 근데 그 뻔뻔이라는 게 뭔지 뭐냐? 내가 무슨 잘못을 하고도 내 거 아니야. 그건 뻔뻔이 아니죠. 그거는 <laughs> 무능한 거죠. 깨진 건 보고서지 여러분이 아니에요. 그러면 그 생각을 해야만 여러분이 보고서를 고쳐서 다시 갈 수 있어요. 여러분이 다시 못 가는 이유? 내가 깨졌다고 생각해서 그래요. 근데 그건 팩트가 아니에요. 어떻게 여러분이 깨집니까? 그 보고서 하나로. 보고서 하나로 사람이 깨질 수는 없어요. 그렇게 무장을 하시면 여러 번 도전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고쳐서 또 가고, 뭐 안 됐다? 그러면 또 딴 팀이랑 또 협조해가지고 또 뭐 회의해보고 다른 ideation하고 어떻게 좀 다른 쪽으로 돌파해가지고 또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여자 후배들이 이게 부족해요. 매우 부족해요. 남자들은 무뎌서 그런지 좀 뻔뻔해요. 분명히 회사를 안 나와야 되는데 열심히 잘 나와. <laughs> 그냥 단순히 사람이 모렴치한 게 아니라 객관화를 시키기 때문이에요. 상황은 상황이고 나는 나다. 그래서 깨진 건 보고서지 내가 아니고 깨진 건 우리 지점 숫자지 내가 아니에요. 그걸 알아야만이 여러분들이 그 숫자를 바로잡을 힘이 생겨요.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전략은 뭐다? 나한테 맞는 전략. 이 세상에서 되는 브랜드와 안 되는 브랜드의 차이점은 어떤 정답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잘 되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맞는 옷을 찾는 브랜드가 잘 되는 거예요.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이거 외에 나중에 사업을 해도 성공할 것 같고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사람들 혹시 보는 기준 있으세요? 그런 거 판단하는 약간? 저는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준이 아니라 이 정답은 제 기준을 맞춰주시는 게 퀴즈예요. 제가 가진 기준이 하나 있어요. 저는 사람들 쭉 관찰해 보니까 같은 대기업의 임원 출신이어도 어떤 사장님은 회사 나오자마자 개점 휴업.
<laughs> 아무것도 안 해. 근데 어떤 분은 굉장히 그다음부터도 또 라이프가 또 잘 펼쳐져요. 그리고 이게 되게 달라요, 사람마다. 그리고 어떤 사업을 하는 후배들을 봐도 다 똘똘하고 막 열심히 하는데 어떤 친구는 이상하게 일이 더 잘 되고 어떤 친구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막 이렇게 당장은 아닌데 이, 삼 년은 텀이 아니라 오 년, 십 년 이 터울로 보면은 아, 이래서 이렇구나. 그게 딱 맞아요, 저는. 그게 예측치가 하나 있는데 어느 정도 성공할지 그 사람의 어떤 관련된 숫자예요. 이걸 맞춰주세요. 어떤 숫자예요. 저는 발견을 했어요. 이거 무섭게 일치하더라고. 오케이? 끊임없이 도전하라. <laughs> 슬로건. 네. 네. 가장 비슷했다. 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축하드립니다. 유정희님. 자, 정답은요. 제가 본 거는 그 사람 주변에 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들의 숫자. 근데 이거 진짜 무섭던데요, 저는. 굉장히 무서워요, 여러분. 회사에 있을 때는 그냥 직급 때문에 까니까 까는 거 이거 상관없어요. 그게 아니라 진심으로 이 사람의 성공을 바라는 사람들의 숫자 있지 않습니까? 그게 결국은 이 사람이 얼만큼 성공하고 얼만큼 롱런하고 얼만큼 행복하게 가느냐랑 거의 직결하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결국은 제 주변에도 보면은 정말 그런 분들은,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은 주변에 그 사람의 성공을 바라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알게 모르게. 우리의 모든 성공은 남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, 여러분. 내가 똑똑하다고 성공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. 여러분이 똑똑해서 성공하는 건 신협 들어오면서 끝났어요. 그 카드는. 그때 게임 끝. 지금부터 여러분의 어떤 그거는 모든 거는 남을 통해서, 여러분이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있어도 여러분의 상사가 좋아해야 되는 거고요. 여러분의 그 동료들이 같이 해줘야 되는 거고요. 여러분이 똑똑해서 변호사 시험에 합격해서 변호사 사무실을 차려도 누군가 찾아와 줘야 돼요. 남을 통하지 않는 성공이란 건 이 세상에 있을 수가 없어요. 경쟁은 스스로 하고만 하세요. 경쟁을 남하고 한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너무 아마추어입니다. 경쟁이란 말은 나하고 하는 거예요. 어제의 나, 일 년 전의 나. 많이 도와주세요, 여러분. 왜냐하면 여러분들 육십이 안 끝나요, 여러분 커리어가. 여러분은 제가 보니까 요 앞줄은 한 백이십 살, 백이십, 백오십 살 막 그렇단 말이야, 지금. 원하든 원치 않던. 그러니까 굉장히 긴 게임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다양하게 재밌게 내 자신을 좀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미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감사했습니다.
네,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혹시 또 질문 있으신 분?
일과 이제는 아들 육아를 어떻게 병행을 하시는지 좀 궁금해요.
아, 맥킨지 때부터 그리고 대기업 전반에 걸쳐서 한 달이면 반을 나가 있었어요. 유치원 다닐 때 얘긴데요. 아, 일 학년 때구나. 그날 이렇게 제가 월차를 내가지고 집에 있었어요. 근데 얘가 이제 학교에서 올 시간이 돼가지고 제가 또 그날따라 좀 좋은 엄마 코스프레 하느라고 저기 마중을 나갔죠. 근데 이상하게 우리 아파트에 딴 애들도 내려야 되는데 안 내려요. 걔만 달랑 내려요. 어, 딴 친구들 어디 갔니? 하고 물으니까 누구 생일 파티에 갔다는 거예요. 마음이 무너지는 거야. 마음이. 아이 손을 붙잡고 신세계에 가, 우리 집이 신세계 옆이에요. 신세계에 가가지고 제일 비싼 선물을 사가지고 애 손을 붙잡고 걔네 집에 갔어요. 걔네 엄마 너무 놀래고 걔는 더 놀래고 우리 애는 뭘 좀 해줘 이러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삐죽삐죽 이런 거 있잖아. 일 학년짜리니까 뭘 알겠어. 엄마 손에 끌려는 왔는데 결국 놀지 못하고 그냥 돌아오고 그 아이와는 이제 완전히 절교 비슷하게. 제가 그때 굉장히 괴로워하면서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. 뭐 내가 일을 하면서 우리 아이가 인싸처럼 행동하기를 바라고 모든 것에 어쩌고 저쩌고 그거는 그렇게 된다면 플러스 알파인 거고 일단 나의 디폴트 라인을 정해야 돼요. 저는 어느 순간 다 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우리 아이는 쿨했어요. 제가 오히려 그렇게 막, 막 이렇게 하는 걸 통해서 그 아이가, 우리 아이가 내가 초대가 안 된 게 뭔가 대단히 잘못된 일인가 보다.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. 굉장한 실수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조언, 중심 잡아라. 두 번째, 여러분이 내놓을 카드는 내놔라. 지킬 수 있는 약속은 했고 그거는 목숨을 걸고 지켰어요. 양보다는 퀄리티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이 주에 한 번은 엄마랑 같이 뭘 한다. 그거는 목숨 걸고 거, 지켰던 것 같아요.